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TV 뉴스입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주거 환경이 열악한 서구 동대신 일동의 새뜰마을 사업이 추진됩니다. 서구는 4년 연속, 올해는 전국 광역시 중 유일하게 새뜰마을 사업에 선정됐습니다. 철새와 갯벌 등 낙동강의 자연환경을 조망하며 걸을 수 있는 명지 오션시티와 신호 해안산책로가 새단장됐습니다. 수영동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마무리돼 가고 있습니다. 올 상반기 중 8개 거점 시설이 지어져 문을 열 계획입니다. 경찰이 건설 현장 폭력 행위에 대한 특별 단속을 벌여 100일간 376명을 단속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가운데 금품 갈취가 가장 많았습니다. 서구 산복도로 지역 열악한 주거 환경은 해결해야 할 해묵은 숙제입니다. 고도 제한 같은 규제와 낮은 수익성으로 개발도 어렵기만 한데요. 다행히 서구가 올해도 새뜰마을 사업에 선정돼 낙후된 생활 여건을 개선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장동원 기자입니다.
소방차도 마을버스도 갈 수 없었던 서구 암남동 한 마을입니다. 지난 2020년 새뜰마을 사업이 시작되면서 지금은 진입도로가 넓어졌고 어르신들을 위한 커뮤니티 센터가 지어졌습니다. 지저분하던 공터는 깔끔한 쉼터로, 가파른 경사로에는 미끄럼 방지 계단이 놓였습니다.
요 많이 넓어졌습니다. 이거 집 한 집 뜯고 이거 새로 짓고 아무래도 깨끗하니까 좋아지겠지. <laughs>
그 강당 있어갖고 무슨 프로그램 같은 것도 한다고 하는 게 그런 게 좀 안 나아지겠어요. 그리고 첫째는 또 동네가 좀 깨끗해지니까 좋지요.
이듬해 같은 사업을 시작한 서대신 사동 역시 최근 어르신들의 낙후된 집 수리가 마무리됐습니다. 올해 새뜰마을 사업에는 부산에서 유일하게 서구 동대신 1동이 선정됐습니다. 서구는 이례적으로 이 사업에 4년 연속 선정됐는데 그만큼 주거 환경이 열악한 곳이 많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새뜰마을 사업은 도시재생의 하나로 열악한 생활 여건을 개선해 주민 삶의 질을 높이는 사업입니다. 중구와 서구 경계 동대신 1동 7통 1호는 전체 250가구 중 200가구가 지은 지 30년이 넘었고 65세 이상 고령자는 40%에 달합니다. 특히 50년 넘게 고도 제한에 걸려 있어 재개발 재건축은 엄두도 내지 못하는 곳입니다.
마을버스가 다니지 못하는 지역이 있습니다. 그 지역에서 다시 이제 위쪽에 망향로까지 올라오셔서 버스를 타야 되는 불편함이 현재까지 있는 지역이고, 그 다음에 각각의 골목길들도 예전에 수십 년 전에 조성이 된 그런 동네이기 때문에 골목들이 되게 좁고 어르신들이 다니기도 불편하고 밤에는 위험하기도 하고.
새뜰마을 사업으로 동대신 1동 7통 일대 노후 주택들이 정비되고 재해 예방을 위한 축대와 담장 정비, 가파른 보행로 개선 등을 비롯해 주민들을 위한 각종 복지 프로그램들이 진행됩니다.
방치가 되어 있던 폐공가나 이런 부분들을 정비를 해서 길들을 좀 넓혀주는 저희가 작업을 조금 할 거고, 어르신들이 좀 더 편리하게 다닐 수 있도록 난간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설치를 해드릴 거고, 골목길마다 약간 셉테드 기법을 도입을 해서 범죄나 이런 거를 예방할 수 있는.
서구 동대신 1동 새뜰마을 사업에는 2027년까지 5년간 45억 원이 투입됩니다. BTV 뉴스 장동원입니다.
낙동강 하구는 섬과 모래톱, 갯벌 등이 넓게 발달한 우리나라 대표 철새 도래지인데요. 낙동강의 자연환경을 조망하며 걸을 수 있는 명지 오션시티와 신호 해안산책로가 새단장됐습니다. 박재한 기자입니다.
1999년 8월 습지 보호지역으로 지정된 명지 갯벌입니다. 낙동강 하구에는 갈대숲과 새선매자기 군락, 먹이가 풍부한 갯벌로 인해 고니와 큰기러기, 참수리 등 170여 종의 다양한 철새가 도래해 서식합니다.
계절의 변화를 바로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겨울에는 철새들이 많고 봄에는 꽃이 이게 개나리도 있고 벚꽃도 많이 피어가지고 너무 좋고 또 가을에는 낙엽도 보이고 해서 네, 그런 자연 환경이 되게 잘 조성되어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강서구는 지난해 6월 명지 이동 해안산책로 동쪽 제방 1km 구간을 시작으로 최근 3.5km 전체 구간에 대한 정비를 마쳤습니다. 콘크리트 제방 외벽을 보호하는 도막재를 입히고 벽화 타일로 꾸몄습니다.
조금 파이고 벗겨지고 좀 그랬었거든요. 그래 걷기가 조금 그랬는데 지금 새로 정비한 다음에는 너무 좋고, 예, 매일 걷는데 기분이 좋아요.
강서구는 앞서 지난해 노후된 산책로와 자전거 도로를 먼저 정비했습니다.
참 너무 좋아요. 고개 처지 없다 하는 거. 부산에는 보면은 도로가 접해가지고 사실 이런 도로가 많아야 되는데 지형상 도시는 고개도 많고 정리가 안 된 데가 많잖아요.
구는 지난해 12월 착공한 신호동 신호해안산책로 제방 1.4km 구간 정비도 마무리 단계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BTV 뉴스 박찬입니다.
수영구 수영동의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마지막 해를 맞아 그 윤곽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번 사업엔 8개의 거점 시설이 만들어지는데 얼마 전 마을건강센터가 문을 연 데 이어 극장과 갤러리 등도 개방될 예정입니다. 김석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수영구 수용동의 마을 건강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1층엔 남녀 피트니스 센터가 있고 2층은 프로그램실과 건강센터로 구성돼 있습니다. 피트니스 센터엔 좌식 사이클과 안마기 등 9종 13개 운동기구가 비치돼 있습니다. 이곳에는 강사가 상주하며 어르신들의 기구 사용과 운동을 돕습니다.
수영구는 고령 인구 비율이 높습니다. 이러한 시니어분들을 위한 체육문화시설이 부족했는데 건강센터와 문화시설이 이번에 문을 열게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르신을 위한 문화시설도 속속 문을 열고 있습니다. 마을 건강센터 맞은편에 있는 수영성 극장도 문을 열었습니다. 오는 10일 개관식을 가질 예정입니다. 이 극장 1층엔 오디오 도서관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최대 18명이 500여 권의 낭독 도서와 옛 음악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극장은 옛 추억의 공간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인테리어가 돋보입니다. 1950년대 이전부터 최근까지 상영된 추억의 영화를 최대 8명이 볼 수 있는 영화관과 커플방, 개인 시청실 등이 있습니다.
이 나이 많은 사람들은 이제 이렇게 하니까네 뭐 가르쳐 준다든가 뭐 이러다 하면 그렇고 집에 혼자 있으니 또 심심한 게 나와서 뭐 한 게 좋을 것 같는데.
마을건강센터와 극장 등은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무료로 운영됩니다. 마을건강센터는 수영구민 누구나 이용할 수 있지만 나머지 시설은 70세 이상 구민만 가능합니다. 한편 수영성 박물관을 중심으로 이번에 문을 연 건강센터를 비롯해 어린아이들을 위한 랑랑키즈 카페가 지난달 문을 열었고 바로 인근의 무인 갤러리도 곧 문을 열 예정입니다. 이로써 160억 원이 투입된 도도수영 도시재생 사업은 8개 거점 시설 중 5개를 완료했고 상반기 중 카페와 민박, 주방시설로 구성된 어울림센터 준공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석진입니다.
부산의 한 건설업체로부터 장애인 노조원 고용 등을 요구하며 위력을 행사해 업체로부터 3,400만 원을 갈취한 장애인 노조 지부 간부가 지난 2월 경찰에 구속됐는데요. 경찰은 이러한 건설 현장 폭력 행위가 더 있을 것으로 보고 특별 단속을 벌여 376명을 추가로 적발했다고 합니다. 박철우 기자입니다.
확성기 너머로 노동가요가 쉴 새 없이 흘러나옵니다. 지난해 6월 사하구의 한 아파트 공사 현장으로 자신들의 노조원을 고용하라는 집회 모습입니다. 지난해 11월 경남 양산의 한 아파트 공사 현장에서도 시위는 이어집니다. 수십 명이 공사 현장 입구를 막아서며 역시 자신들의 노조원 고용을 요구했습니다. 시위와 집회를 벌인 이들은 장애인 노조 부울경 지부 간부들로 이들은 자신들의 노조원 고용 등을 요구하며 위력을 행사해 업체로부터 3,400만 원을 갈취했습니다. 이에 경찰은 건설 현장 폭력 행위, 이른바 건폭이 더 있을 것으로 보고 특별 단속을 벌여 376명을 추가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적발된 이들의 행위 유형을 보면 전임비, 월례비 등 각종 명목의 금품 갈취 52%, 소속 단체원 채용 및 장비 사용 강요 24%, 건설 현장 출입 방해, 작업 거부 등 업무 방해 17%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장비 사용 강요라든지 이제 발전기금 갈취라든지 업무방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많고, 공사도 이 사람들이 뭐 장비 투입을 이걸 계속 안 해버리면 공사에 지장이 주니까 피해 진술 자체를 잘 안 하려고 하는 경우가 좀 많았어요.
경찰은 추가 피해가 더 있을 것으로 보고 오는 6월까지 수사를 확대할 예정입니다. 경찰은 노조 간부 갈취 등 3명을 구속하는 한편 불법 행위가 근절될 때까지 엄정 대응할 방침입니다. BTV 뉴스 박철우입니다.
어제 오전 10시 55분쯤 사상구 감전동의 한 공사 현장에서 작업자 50대 남성 A씨가 40m 아래로 떨어져 숨졌습니다. A씨는 건물 8층 높이 사다리 위에서 외벽 마감 작업을 마치고 작업대로 내려오던 중 추락한 걸로 보입니다. 경찰은 사고가 난 현장은 중대재해처벌법 적용 대상에 해당된다며 공사 관계자 등을 상대로 안전수칙 위반 여부 등을 조사할 계획입니다. 부산시 교육청이 장애 학생을 위한 직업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프로그램은 장애 학생들에게 진로 탐색 기회를 제공하고 취업에 대한 동기를 불어넣기 위한 것으로 부산 발달장애인 훈련센터의 실제 직업 현장을 재현한 10개 체험관에서 바리스타와 의류 분류 정리 등의 직업을 체험하게 됩니다. 부산지방중소벤처기업청은 2023년 글로벌 강소기업 1000플러스 프로젝트 73개사, 수출 바우처 1차 참여기업 232개사를 최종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신설된 글로벌 강소기업 1000플러스 프로젝트 참여기업에게는 글로벌 선도기업 육성을 목표로 해외 마케팅과 R&D 등의 지원이 이루어집니다. 또 수출 바우처 지원 대상 기업에게는 디자인 개발과 홍보, 바이어 발굴 등 해외 진출 시 필요한 마케팅 서비스를 바우처 형식으로 최대 1억 2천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전 세계 만여 마리뿐인 천연기념물 쇠부엉이가 시흥에서 목격됐습니다. 평생 한 번 볼까 말까 한 희귀한 새라고 하는데요. 기세등등한 쇠부엉이의 자태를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김성원 기자입니다.
매서운 눈빛과 날카로운 부리를 가진 한 마리의 새. 누런 갈색의 깃과 굵은 세로 줄무늬, 보일 듯 말 듯한 귀 모양의 깃을 가진 천연기념물 쇠부엉입니다. 전 세계에 만여 마리밖에 없어 한번 발견되면 행운을 가져다 준다고 여겨질 정도입니다. 이 희귀한 새가 시흥시 호조벌에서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역 주민들이 확인한 개체 수는 3마리. 평생에 한번 볼까 말까한 진귀한 풍경에 전국에서 사진작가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개체수가 30마리 미만, 30마리 미만 전국을 거쳐서. 근데 30마리 미만 사람 눈에 띄는 게 한 10마리, 예, 그 정도인 거죠.
특이한 점은 사람과 일정 거리를 허락하지 않는 쇠부엉이가 10m 이내로 다가가도 도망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모습을 전문가도 놀랍게 여기고 있는데 사람들이 위협하지 않아 안전하다고 느낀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했습니다. 다만 날이 저물기 전까지는 쇠부엉이가 한자리에 앉아 휴식을 취하고 있는 만큼 귀찮게 하거나 놀리는 행동은 하지 말아야 한다는 조언입니다.
그 마을이 어디 어떻게 생겼는지 산이 어떻게 생겼는지 몰라도 그게 와서 쉰다는 게 쉬운 얘기는 아니죠. 그 낮에는 쉬는데 뭐 가까이 가게 되면 개가 괴롭잖아요. 그냥 멀리 떨어져서 있는 게 좋죠.
시흥을 방문한 쇠부엉이는 이달 초까지 머물다 번식을 위해 해외로 자리를 뜬 뒤 오는 11월 다시 돌아올 예정입니다. BTV 뉴스 김성원입니다.
시청자 여러분은 헌혈 해보신 적 있나요? 다른 사람의 생명을 구하는 헌혈을 한다는 게 마음처럼 쉽지만은 않은데요. 최근 부산에 헌혈을 400회나 한 분이 있어 눈길을 끕니다. 어떻게 이렇게 많이 헌혈할 수 있었을까요? 장보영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정년 퇴임을 앞둔 강현순 씨. 한 달에 두 번 어김없이 헌혈의 집을 찾고 있습니다. 학창시절 호기심에 시작한 헌혈은 지난 40년 동안 이어진 스스로와의 약속입니다. 정기 봉사활동을 한다고 생각하며 헌혈을 하다 보니 어느덧 400번째를 맞았습니다.
제가 400회다는 게 뭐 대단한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 건강을 지키면서 자기가 참여만 할 수 있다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고, 제가 건강해서 남에게 나눠줄 수 있다는 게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헌혈 한 번으로 3명을 살린다고 보면 지금까지 총 1,200명의 목숨을 살린 셈입니다. 강 씨는 지난 2019년 다헌혈자로 보건복지부 장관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꾸준한 헌혈 참여에 더해 홍보대사를 자청하며 인식 개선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런 헌혈 활동은 주변 사람들에게도 귀감이 됐습니다.
주위의 사람인데 홍보대사처럼 헌혈이 왜 중요하고 수입 피를 얼마만큼 해외에서 수입을 해오고 어떻게 하면 헌혈을 할 수 있다, 어떻게 하면 할 수 없다는 것을 주위에 홍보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혈액원 관계자들은 헌혈자가 지속적으로 감소하는 상황에서 400번째 헌혈을 이어온 강 씨에게 고마움을 드러냈습니다.
헌혈은 실제 현대 과학 문명으로도 대량적으로 생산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헌혈은 관심을 넘어서 참여만이 혈액 수급 위기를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호기심에 시작한 헌혈이 습관이 되어버린 강현순 씨. 정년 퇴임 이후에는 헌혈의 집 자원봉사에도 동참할 계획입니다. 또 이른까지 헌혈 500회를 달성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장보영입니다.
전국의 주요 소식을 살펴보는 오늘 전국 시간입니다. 오늘은 인천 소식부터 전해드립니다. 부평에서 발생한 상가 건물 화재는 다행히 인명피해가 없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하지만 일터를 잃은 상인들은 생계가 막막합니다. 경기 소식입니다. 장애인 중에서도 중증으로 분류되는 발달장애인은 직업을 갖기가 쉽지 않습니다. 용인시가 발달장애인을 위한 새로운 일자리 휠체어 관리사 만들기에 나섰다고 합니다. 계속해서 대구 소식입니다. 전 세계 정상급 휠체어 테니스 선수들이 대구에 집결했습니다. 총 상금 32,000달러를 놓고 선수들의 뜨거운 경쟁이 펼쳐질 대구 오픈 국제 휠체어 테니스 대회를 소개합니다. 전북 소식입니다. 전라북도 새만금 일원에서 펼쳐질 2023 새만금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가 5개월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전 세계에서 4만여 명이 모이는 만큼 새만금을 알릴 중요한 기회인데 대회의 성공 개최를 위한 범국민 홍보단 20여 명이 명예 홍보대사로 위촉됐습니다. 북구는 이달부터 2023년 상반기 사회보장급여 정기 확인조사에 들어갑니다. 조사 대상은 5만 8천여 세대, 7만 8천여 명으로 기초생활보장과 기초연금, 장애인연금, 차상위, 한부모 가족 지원 등 13개 복지사업 급여 수급자나 부양 의무자입니다. 구는 이번 조사에서 차세대 사회보장 시스템을 통해 조사 대상자의 소득, 재산, 인적정보 등의 변동사항을 확인해 수급 자격의 적합성과 급여액의 적절성 등을 검토할 계획입니다.
서구와 사상구에서 첨단 의료산업 육성 사업이 진행됩니다. 두 구는 중소벤처기업부의 메디허브 특구 연계 의료 헬스케어 제품 고도화 육성 사업에 선정돼 2년간 11억 9천만 원을 지원받습니다. 서구는 앞서 선정된 의료관광특구를 바탕으로 사상구는 탄탄한 제조업을 중심으로 의료산업을 육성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수영구는 출산가정의 산모와 신생아 건강관리 서비스 이용 시 발생 비용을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오는 15일 이후 태어난 아이의 출생신고를 완료한 출산가정입니다. 이들 가정에서 건강관리사의 돌봄을 받으면 첫째 아를 기준으로 최대 10일간 파견 비용 중 약 50만 원에 달하는 본인 부담금을 지원하며 자세한 문의는 수영구 보건소로 하면 됩니다.
엑스포 유치는 과학기술 문화의 발전과 61조 원이라는 경제 효과뿐만 아니라 우리 아이들을 위한 미래산업 기반 동력을 확보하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미래의 주인공인 우리 아이들의 꿈을 키우고 부산과 대한민국이 다시 한번 힘차게 도약할 수 있도록 모든 교육가족의 마음을 모아 2030 부산 엑스포 유치를 응원하겠습니다. 2030 월드엑스포 부산에 유치해!
시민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로 부산과 대한민국이 더 큰 미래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엑스포는 부산을 바꿉니다. 엑스포는 미래를 바꿉니다. 2030 세계박람회 부산의 유치에!
2030 엑스포 부산의 미래이자 부산 시민의 미래입니다. 부산은 산이면 산, 바다면 바다, 강이면 강, 모든 것을 갖춘 아름다운 도시입니다. 이 아름다운 부산에서 세계인의 잔치 월드 엑스포를 열어서 미래 세대를 위한 힘찬 발걸음을 내디뎠으면 좋겠습니다. 2030 세계박람회 부산의 유치에!
이어서 포토뉴스입니다. 바르게 살기 운동 부산시 사상구 협의회는 지난달 28일 관내 어려운 이웃 120세대를 대상으로 건강과 이웃사랑을 나누는 밑반찬 나눔 행사를 펼쳤습니다.
사상구 주례 3동 행정복지센터는 지난달 30일 부산 주례 새마을금고로부터 330만 원 상당의 백미 151포를 기탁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기탁받은 물품은 관내 홀로 어르신과 저소득 가정 등 취약계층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북구 만덕3동 자율방재단은 지난달 31일 2030 부산세계박람회 유치에 힘을 보태고자 차량 이부제 동참을 위한 홍보 캠페인을 펼쳤습니다. 수영구 수영동 행정복지센터는 지난달 28일 새마을문고 수영동 분회에서 관내 다문화 가정 5세대에 신학기를 맞아 도서와 문화상품권을 지원했다고 밝혔습니다. 수영구 민락동 행정복지센터는 지난달 31일 민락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와 홀트 수영종합사회복지관 주관으로 어르신들을 위한 디지털 교육 TMI 라이프의 오리엔테이션과 협약식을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남구 용호일동 행정복지센터는 지난 2일 2030 부산세계박람회 실사단 동선 구간인 용호동 신선로 일원에서 생활 쓰레기를 수거하는 등 환경정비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상으로 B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